자, 심사위원분들 말씀을 좀 듣겠습니다. 아무래도 왜 그래가 또 우리 김현철 씨의 곡이기 때문에 서민석 씨 노래 듣고 어떠셨는지.
이게 이제 십육 비트의 십육 비트의 노래인데 알앤비로 부르려면 자기 안에서는, 자기 몸 안에서는 삼십이 비트를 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완벽하게, 완벽하게 서른두 비트를 타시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놀랐습니다. 이게 서민석 씨가 불러야 하는 노래였던 것 같아요. 예, 잘 들었습니다. 예.
야, 극찬을 받았습니다. 자, 솔라의 one pick은?
저는 이정욱 님이 그러니까 저 <laughs> 알앤비 이렇게 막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야, 올. 예, 예, 예. 다 왜 이런 거라 그래? 항상 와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사실 막 구십 년대처럼 막 많이 하는 스타일은 그러니까 아니어가지고 아니야. 조금 유행이 좀 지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신선했어요.
오.
네네, 저는 오히려 신선했어요.
아, 이게 또 희한한 지점이 우리 그 어르신분들은 많이 익숙해져 있다라고 생각되는 지점을 어, 어린 친구들은 어, 이게 그래서 더 신선해라고 보는 지점이 있네요.
네, 요즘 잘 안 들리는 느낌이니까.
어, 어.
네.
아니, 이 팀이 삼 인 삼 색인데.
어.
네, 그렇죠. 삼 인 삼 색.
네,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지금 궁금한데요. 자, 김현철 씨에게 지금 이 세 분의 추천서가 가 있습니다.
아, 어떤 결정이 궁금하다.
김현철 씨는 결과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얼굴이 굉장히 심각한데요. 어.
추천서 이 밤의 끝을 잡고를 부른 이정욱 씨는 추천을
제발, 제발, 제발
받았습니다.
받았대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정욱 씨는 라운드 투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대 떠난 후를 부른 최서윤 씨는 추천을
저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최서윤 씨, 이정욱 씨는 라운드 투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래를 부른 서민석 씨는
아, 잘 모르겠어요. 누가 붙을지.
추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 진짜로요?
받지 못했습니다.
오, 진짜로요?
어? 어? 헐.
진짜로요?
받지 못했습니다.
어? 진짜로요? 자, 이렇게 되면 최서윤 씨, 이정욱 씨는 라운드 투 진출이 확정이 됐고요. 자, 아쉽지만 하지만 우리 민석 씨의 여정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세 명이 너무 잘했어요. 그렇지만 그 무대를 생각했을 때요, 끝까지 가서 그 가창을 보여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악이 다 다르잖아요.
방송 일 위 하는 친구 있고 음원 일 위 하는 친구도 따로 있잖아요. 민석 씨의 목소리, 가창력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음악을 하면 더 잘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